예, 요번에 또 하나 소개시켜 줄게요. 있는데요. 미니 화석공이에요. 아주 작은, 작죠? 예. 눈알만 하죠?
네.
또 해필이면 또 눈알만 같이 생긴 거가 왔어요. 눈알같이 생겼죠. 뒤에는 까맣고. 이 눈알만한 화석을 왜 만들었냐? 저게 이 화석이라는 건요, 참 귀한 거예요, 사실은. 만드는 기보다는 재료를 구하기 힘들어요. 예, 저렇게 큰 공 있잖아요. 큰 공은 만들기가 더 어려워요. 화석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금이 가 있고, 이렇게 금이 가서 잘 깨져요. 안 깨지고 딱딱하게 다 뭉친 거는 드물어요. 나무가 돌이 되면서, 그래서 막 나무가 옹이가 있으면 옹이 그대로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 나무가 동그랗게 다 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큰 거는 어려운데 작은 거는 그래서 쉽지만은 이 갈다가 보면 이것도 깨져요. 전화기 좀 꺼주세요. 이 깨집니다. 깨지다 보니까 동그랗게 만들기가 어려워요. 예. 여러 번의 실수와 함께 하나가 만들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게 그냥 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돌은 모든 게 균일하거든요. 예. 근데 이건 균일하지 않아요. 재질이. 그리고 석질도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섞여 있어요. 화석을 조사하신 분이 이게 무슨 물질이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금이 들어있어요.
오.
또, 다량의 금이 들어있어요. 또 뭐가 들어있냐 하니까 금보다 더 비싼, 10배나 더 비싼 물질도 들어있어요, 이게. 그러면서 저보고 이 똥가리도 좀 주워가지고 좀 가져올 수 없냐 이야기하더라고요. 이게 이 화석이 특이합니다. 여러분, 이 화석을 쥐고 있으면요, 아픈 데도 좋아져요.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 정도 특이한 돌이에요. 예, 그래서 이 화석에 대한 거는 유튜브에 종부 화석의 위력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은 진짠가, 이거 가짜 아닌가 라고 할 정도입니다. 근데 그것도 다 거의 대부분 생방송 중에서도 드러난 이야기거든요. 요거는 왜 만들었냐면요, 여러분이 큰 화석볼을 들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네.
작아서 들고 다니기 쉬워요. 그리고 여기에 그 여자분들 그 다리 아플 적에 요 손바닥 요 사이에다가 야다 요 닫고 이렇게 두 개를 눌리가지고 걸으면은 잘 걸어진다는 영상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크니까 자꾸 빠져나가거든.
기도 안.
요거는 안 빠져나가요. 작아서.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이 답답하면 심장자리 딱 맞춰가지고 두 군데 딱 잡고 이렇게 눌리고 있으면은 편안해져요.
그리고 굳이 지압을 안 해도 편해지고 쥐고 있어도 되고 호주머니 이어다니기도 좋고, 이어놔도 표시도 잘 안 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뭐 삼각 팬티 안에 이어놔도 걸어다녀도 되고, 안 그래요? 작으니까 귀엽잖아요. 그 중에 참 재밌게 생긴 이 눈 모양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영상 보면 알아요. 눈 모양으로 된 거. 두 개가 있었길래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이런 게 아니고요. 화석은 지 맘대로이기 때문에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이렇게 막 이런 모양도 있고요. 이런 모양도 있고 다양합니다. 똑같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화석이 좋냐 이러는데 검정색은 철이 많아요. 철이 많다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붉은색도 철이 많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금계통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왜 그러냐면요. 이 나라가 사금이 많이 나는 나라예요. 개천에 가면 거의 다 사금이에요. 거의 뭐 강에 가면은 거의 이 강가에 가가 막 흔들고 사람들이 막 있으면 보면 다 사금 채취하는 거예요. 그 정도 사금이 많은 나라예요. 그래서 사금이 많다는 것은 금가루가 많다는 거거든요. 아무리 금가루가 많아도 미세한 금가루는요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런 미세한 금가루들이 영차 영차에가 여기로 많이 모여 있어요. 재밌죠? 예, 이게 참 재밌는 물건이에요. 근데 이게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어요. 왜? 이게 뭐가인지를 분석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나무가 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무는 땅속에 천년만년 있어도 돌이 안 됩니다. 돌이 되려면은 치환이라죠. 이 바깥의 광물이 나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무의 성분은 바깥으로 나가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건 나무가 아니고 광물입니다. 우리가 귀화목 하니까 나무가 돌이 됐다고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나무가 돌이 안 됐고 바깥에 있는 광물이 들어와 가지고 나무 자리를 차지하고 나무에 있던 것은 밖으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해서 나무 화석이 아니고 나무 모양의 무늬를 띈 보석입니다. 재밌죠?
네.
왜 이렇게 되는지 궁금하죠? 유튜브에 상세히 설명해 놨으니까 더 보세요. 그래서 이걸 제가 어마어마하게 수집해 놓은 거예요. 왜? 제가 해외 관광을 다니고 쭉 보니까 해외에는 다 자기 나라의 그 멋있는 그 전통도 알리고 하지만은 거대한 박물관들이 있더라고요. 프랑스 파리 가봤죠? 파리에 가면은 루브르 박물관이 있어요. 영국에 가면 대영 박물관이 있어요. 뭐 한지 아세요? 남의 물건 갖다 놓은 거예요. 적은 물건 아니에요. 우리는 관광사업을 자기 것만으로 한다고 생각하는데 남 것도 할 수 있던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이 워싱턴 DC 가면은, 워싱턴 DC 아시죠? 미국 워싱턴 DC 가면은 스미스 박물관이 있어요. 자연사 박물관인데 그게 아침에 양쪽으로 100m씩 줄 수 있어요. 관람하려고. 가봤어요. 예, 화석 박물관이에요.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아요. 예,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박물관이니까 어마어마하게 클 것 같지 않아요? 별로 안 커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로 그렇게 만든다면요, 한 2, 300개를 만들게요. 2, 300개를 만들 수 있는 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박물관 정도 사이즈는. 왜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갖다 놨느냐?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예, 우리 인류의 자연유산이잖아요. 일종의, 그죠? 인류의 자연유산도 보고 또 종부 테라피도 체험하고 가라. 그렇다고 해서 종부 테라피 체험비를 받는 건 아니고, 관람하면은 관람료에 다 낑겨서, 그리고 무료 체험하고 싶은 사람은 체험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런 구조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 화석이 많이 없어서 공기가 탁한데요. 서울 같은 데는 강의장이 요만한 강의장에 화석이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요. 강의를 듣고 나면요, 답답해 느낀대. 공기가 하나도 안 답답해. 그럼 왜 공기가 안 답답하냐? 이 돌이 무슨 역할을 하길래? 돌이 어떻게 공기 정화를 하느냐에 대해서도 유튜브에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으니까 한번 보세요. 예, 이거까지 이야기하려면 또 한 30분씩 걸리니까. 그래서 집에다가 아무리 작더라도 이거 있잖아요. 작은 거라도 이거 뭐 하면 이 머리맡에 놔놓고 주무세요. 주무시고 말아요. 없을 때하고 있을 때를 비교해보면 알아요. 놔놓고 주무시다가 밖에 놔놓고 주무시다가, 네. 놔놓을 때 전혀 다르네 싶으면 그때부터 갖다 놔세요. 네, 완전히 달라요. 제 제자 중에 어떤 제자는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걸 하나 가져왔는데 조그마한 거 하나를 갖다 놨더만은 부인이 갑자기 집에 뭐 이상한 거 갖다 놨다. 치아라 이러더래요. 그래서 아무것도 갖다 놓은 거 없는데? 아니, 있다니까. 왜 집에 이상한 거 갖다 놨어? 예민한 사람 느껴요. 그래서 사실을 이야기했대요. 그리고 이게 이리 좋다는데 네가 이것 때문에 예민해진 것 같아 하면서 집에다 들랐대요. 그러니까 하루는 짜증을 내더래요. 갖다 놨다고. 그 다음 날부터는요, 뭐라고요? 그걸 갖다 놔야 잠을 잔대요. 그걸 갖다 놔면 너무 편하고 좋다고. 그때부터 잠을 잔대요.
편하게 잘 잤다고. 자, 이렇게 우리가 몸이 긴장된 것을 다 풀어주는 역할도 해요. 참 재밌는 놀이죠. 참 재밌는 광물이에요. 어떤 면에서는 참 재밌는 보석이에요. 인류가 가지고 있는 보석 중에 너무 좋은 보석인데도 불구하고 워낙 많다 보니까 인류가 이거의 보석의 가치를 모르는 것뿐이에요. 이제 가치가 알아지면은 그때 달라지겠죠, 그죠? 예, 세상은 그런 거예요. 가치를 모를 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희토류 이야기 들어봤죠?
예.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최근에 희토류가 비싸진 거잖아요. 100년 전에 희토류 뭡니까? 아무 가치도 없는 거잖아요. 맞지요?
네.
무용지물이야, 그거. 흙으로도 사용하기도 별로 안 좋은 흙이야. 요즘 또 겨누무 이야기도 있잖아요. 그것도요, 무용지물이었어요. 언제까지요? 100년 전에만 해도. 지금은요, 가치가 엄청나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찾아서 남들이 가져오기 전에 많이 갖다 놓은 것 뿐이에요. 아시겠죠?
네.
가치가 오르면 어마어마하게 비싸지겠죠.
네.
근데 저는 이걸 팔 생각이 없어요. <laughs> 팔라고 갖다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영원히 제가 원하는 데다 놔두면 그걸로서 끝이에요. 그 자리에서 뜰 일도 없고요. 이해가세요?
네.